자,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얼굴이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 장 나와서 좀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양해 구합니다. 사도신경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입니다. 칠 장 나왔기 때문에 개항제 육송만을 통해서 부르겠습니다. 어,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제 목소리만 나옵니다. 양해 구해요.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성경 말씀 두 번 읽고 기도하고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십팔, 이십삼 절까지 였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뭐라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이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누구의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음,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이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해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말씀 또 이런 어려운 출장 가운데 있는 가운데서도 나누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곤고하고 어려운 환경에 있는 것을 잘 극복하며 건강을 지켜주시옵시오며, 아, 오늘도 부활의 에, 주님을 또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하나님, 주님 부활의 주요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시옴을 믿습니다. 사두개인들 같이 세속적이며, 아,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한 진정한 사두개인이 아니요 사두개 후손이 아니요 타락하고 이단적인 사상에 빠져든 사두개인의 정체를 잘 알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바로 알고 미혹받지 않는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한결같은 하나님의 강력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평안과 평탄한 길을 주옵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읽고 죄송합니다. 자, 비씨 백육십칠 년 어, 마카비 혁명과 시몬 왕가가 제사장직까지 겸직, 진정한 사독 가문 에시네파 쿰란 공동체는 이 주 또 사회사본을 남김. 예수님 당시의 사두개인은 다 가짜 이단, 로마의 성직 매매를 했고 성경 부활을 비유로만 해석, 어, 믿지 않는 음, 자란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자꾸 사독을 저희 사두개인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들은 사두개 후손이라고 그러죠. 전통적으로 사독이라는 제사장 가문들이 있는데 그 가문들의 후손이라고 해서 굉장히 믿음이 있어 보이고 전통이 있어 보이는 그런 부류의 집단 같아요. 근데 하는 행동을 보면은 부활도 믿지 않고, 어, 성경에 뭐 영, 영과 그리고 천사, 구약에 있는 그 많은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모세 오경만 믿는 존재라는 것이죠. 어쩜 이렇게 또 성직 매매까지 해서 굉장히 에, 타락한 부류가 바로 사두개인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롯 땅의 권력에 편승되었고 로마의 권력에 또 편승되었는 신앙이 굉장히 없는 타락한 부류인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죠. 근데 왜 이렇게 사두개인들이, 이 전통에 있는 이런 사두개인들이 왜 이렇게 타락을 하게 되었는가, 우리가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최종적으로 제일 중요하면서도 아, 제일 중요한 게 나중에 나와야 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을 나누자면, 이 성경 속의 사두개인들은 사실 진정한 사두개 가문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 제가 금방 읽었던 것처럼 비씨 백육십칠 년 마카비 혁명, 혁명 때에 하스몬 왕가가 에, 다윗과 같이 그런 권력을 쥔 것뿐만 아니고 제사장직까지 겸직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제사장직은 사독 가문이 해야 되는데 이 하스몬 왕가가 제사장직까지 겸직을 했다라면 진정한 사독 가문은 비씨 백육십칠 년 쫓겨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사독 가문은 어디로 쫓겨났나? 에세네파라 그래가지고 쿰란 공동체, 쿰란 공동, 사해 근처에 있는 쿰란 공동체로 이주를 하였고, 그들은 계속 정결 예식을 계속 이어오게 됩니다. 왼쪽 아래 보면은 그들이 정결 예식을 했을 때에 그러한 기구를 갖춘, 장소를 갖춘 에, 그런 곳들이 잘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하얀 글씨들 써 있죠. 그러면은 그 쫓겨난 그 에세네파들이 진정한 사독 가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얼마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성경을 사모했으면은 구약의 전 거의 대부분의 그런 구약을 잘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게 사해 사본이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 살아계심을 역사를 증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해 사본이 그들은 잘 보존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가 이런 사독 가문은 에세네파의 전통을 유지하다가 어느 정도 사라졌겠죠. 그렇다면은 사두개 가문은 사실 지금 현존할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자기가 사두개 가문이라고 하는 것은 음, 성직 매매뿐만 아니고 하시몬 왕과의 에, 어쩌면 후손이죠. 진정한 사독 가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아니고 오직 권력의 눈이 어두운 사람들의 모임이 에, 타락한, 변질된, 그리고 진정한 사독 가문이 아닌 사독 가문이 아닌 사독 가문이 돼버린 것이 성경의 현실인 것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이 사두개인들의 이제 비판하는 그런 내용, 문맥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믿지 못하는 자들, 부활이 없다고 하기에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이 사도행전 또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고린도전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주품이주석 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예루살렘의 중심 세력이며 다윗의 측근인 사두개 제사장들이 영과 천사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에, 것은 굉장히 의문시 됩니다. 믿지 못하는 것이죠. 예, 못한 양해 구하고요. 그것은 그들이 이스라엘 중심 세력으로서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을 누렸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권력, 권세 모든 것을 갖추었기 때문과는 달리 백성들은 고통스러워하며 천사의 도움과 영이신 하나님의 존재와 죽은 뒤에 이생의 삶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았을 것이지만 사두개인들은 그럴 필요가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도 잊어버리고 거기에 더해 헤롯의 권력과 또는 로마인들의 권력에 의해서 제사장의 중심 세력인 사두개인들은 로마와 헤롯에 가까운 돈 많은 세력들이 돈을 주고 들어오는 성직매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전혀 믿음이 없는 로마와 헤롯이 가까운 측근들이 큰 돈을 주고 들어왔기에 전혀 불신앙적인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 성경에 관한 지식이 없기에 부활 믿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겠죠. 그 문맥을 또 봅니다. 요한복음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사야서 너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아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또 어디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시편 주의 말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비치니이다. 주품 이 절을 봅니다. 사두개는 이스라엘 중심 세력으로 단지 성경을 알아야 하는 집단인데 어쩌면 전혀 성경에 관한 지식이 없었는가는 그들의 교만 때문입니다. 오직 모세 오경만을 성경으로 인정하고 부활천사 영 선지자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즉 그들은 이단아인 것입니다. 이슬람이 예수를 믿지 않고 구원파가 회개를 믿지 않고 공산당 스탈린 김일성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헤롯왕의 헤롯은 에돔의 족속으로 하나님을 잘 모르는 자이므로 백성들의 무식한 골칫거리였을 것입니다. 유대인이 환심을 사려는 건물만 지어대는. 삼 번 왜 부활을 믿지 않는가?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게. 고린도전서를 봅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라. 창세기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자네의 아들이시라. 마가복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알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주품 이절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상대를 믿는 것, 그것은 역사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엔비디아의 창업주는 결국 최주의 신용을 이끌어내 욕을 먹으며 창업 비용을 빌렸으며, 정재용 회장도 불로 다 태워먹은 자동차 센터에서 또 신용의 빚을 받아내어 회사를 일으켜 한나라 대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신뢰하지 못하고 너무 무능해 뭐, 못해, 너는 세상에 제일 약해 하지마, 응 안 시켜, 사라져, 너는 절대 못해, 시키지 않겠어 하는 상급자가 있으면 반드시 그것을 빨리 떠나야 합니다. 절대 자신은 그런 곳에서 성장을 할 수 없고 자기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고 말 것입니다. 하물며 인간도 자신을 믿어주어 창업비용을 빌려주는 신뢰가 있는 사회인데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께 우리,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은 세상에서 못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단 하나 필요한 것은 우리의 신뢰입니다. 하나님, 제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진심의 신뢰의 고백만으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예수님보다 더 놀라운 권능을 이 땅에 발휘하게 하시는 것, 것입니다. 아멘. 원어봅니다. 사두개는 어떤 존재인가? 사두개는 사두개파 이론입니다. 사두개는 일 세기 이전과 일 세기 동안 팔레스타인 유대교 안에 있었던 한성파를 가리킨다. 통계적으로 이 용어는 사독이라는 이름을 공유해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사독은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이었으며 다윗 왕과 다윗 가문의 특별한 충성심을 보여주었다. 따라서 이 제사장들의 후손과 그들의 모든 추종자들이 사두개인들로 불리운 듯하다. 사두개인은 태생과 부와 공적 지위에 있어 특출하였고 헤롯가와 로마인들의 호의를 싫어하지 않았으며 일반 백성을 미워하고 바리새인들의 적대자들이었다. 전통을 거부하면서 구약의 권위를 믿음과 윤리와 관련된 문제에서만 인정했다. 그들은 몸의 부활을 부정하고 영혼의 불멸과 미래의 부흥은 물론 천사들과 영들 존재도 부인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예정교리에 반대 인간의 자유를 주장했다. 그들은 본질적으로 세속주의자들이었다. 이러한 동기들이 사두개인들로 하여금 예수님과 유대교에 반대하게 했다. 예수님의 설교와 그들에게 하나의 위협이 되었다. 세례 요한은 여기서 예수님에게 그들을 책망하였다. 사두개인들은 주 약 칠십 년간 로마의 제 유대국가의 유대국가 파괴되자 사두개인 세력도 사라졌다. 나머지는 여러분 또 읽어보시고요. 부활, 부활이라는 단어, 위로 오름이라는 것, 건립, 세움, 추방, 뭐 일어남, 부활이겠죠. 어, 아침에도 일어남, 위로 오름, 이건 뭘 뜻하죠? 휴거를 의미하는 것이 떠남.
아, 위로 오름은 휴거, 일어남은 부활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성경에서 부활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 휴거와 부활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죠. 식품의 절을 봅니다. 부활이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깨어난다는 죽은, 죽은 자가 다시 깨어난다는 의미뿐만 아니고 위로 올라간다는 휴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천년설주의자들은 예수님의 공중재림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때 성도들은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휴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휴거를 믿지 않는 무천년설주의자들은 성경에 그런 성구가 어디 있으며 그러한 휴거란 단어가 성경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중재림의 시에 휴거를 믿지 않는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얼마나 거짓말하고 것이며 이단주의적인 사상의 자유주의, 자유주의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단어는 오늘 영어 원어 보기와 같이 위로 오름이라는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휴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예수님이 오실 때에 우리가 부활한다 또는 예수님이 오실 때에 우리가 휴거된다는 의미를 동시에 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천년설주의자들의 이단적인 사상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공중재림 때 휴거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진리입니다. 아멘. 관련 구절이십니다. 살전 그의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에서 끌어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기도하고 마칩니다. 광고 자꾸 나누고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제가 늘 의지하는 신뢰하는 주님이 되십니다. 이직의 문제 순탄히 해결이 되며 병든 주위의 많은 귀한 분들도 깨끗이 다 치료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날로 형통하고 좋아질 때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오며 오히려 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가까이 더 열심히 우리 하나님만을 높이고 찬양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자를 주님께 맡기오며 성령 충만을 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는 계속 어, 최강민 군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허리줄 있고 우리 막내 누나 초기암 치료 완쾌되도록 어, 수술 없이 더 나은 직장 이직을 위해서 어, 지금 이직 직장을 구했는데 지금 이쪽 직장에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어, 임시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기존 직장도 이제는 퇴직을 해야 되고 에, 새로운 직장이 있어서 좀 사람이 빨리 구해지어서 제가 정상적인 궤도에 들어가도록 정상적인 원래 포지션이 있습니다. 예, 잘 들어가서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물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